삼, 삼 세트가 좀, 좀 화가 났었는데.
어? 뭐지?
여러분들 제가 지금 모니터가 어? 화면이 여기서 멈추네? 근데 제가 이거 바꿀 줄 모르거든요, 혼자. 이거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? 아시는 분 있으면 지금 채팅창에 알려주시면 <laughs> 제가 바꿔볼게요. 나 이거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 모르는데. <laughs> 아니 이게 뭐야 씨. 아니 이걸 난 이런 이런 걸 원하지 않았어. 어? 이러면 되나요? 어? 이래도 안 되는데 뭐야? 아니 바뀌질 않아. 뭐지? 아니 바뀌질 <laughs> 나 못 바꾸겠어요. <laughs> 나 진짜 바꾸고 싶은데. <laughs> 아니 이게 이게 뭐지? 아니 이거 퍼지 시켜줘. 아니 조졌어. 근데 저 라인전 개잘하고 있는데 진짜 바꿀 줄 모르네. <laughs> 이건 진짜 지렸네. 솔킬 땄어요 님들 저. 근데 그럼 뭐하냐고. 안 보이는데. <laughs> 아니 씨, 이분의 솔킬 땄는데 풀도 뺐고 또 땄는데. 님들 저 진짜 솔킬을 두 번이나 땄는데 너무 억울해요. 아니 씨발 잠, 아 씨발에 대포 놓쳤는데? 아니 이거 도대체 뭐야 <laughs> 이거. 안돼. 매니저님이라도 불러와야 되는데 이거 다 방송 화면을 못 바꿔요.
태우야, 너 인게임 방송이 안 보인다는데?
아 나 그니까 바꿀 줄 몰라.
어, 유감.
나 바꿀 줄 몰라서 그냥 하고 있어. 나도 인게임 방송을 보고 싶어.
태우야, 특별히 캐리하게 해줄게. 캐리해봐.
아니 캐리어 그건 가능한데 이 화면. 아니 이제 이제 헤드셋마저도 나갈라 하는데 혼자?
너한테 내 똥을 치울 기회를 줄게.
아니 내 똥을 치울 기회를 줄게 이러고 있네 씨. 이 자식이. 대길이가 자기 똥 치울 기회 준다는데요 님들? 지렸네. 너무 너무 행복하다. 아니 이제는 화면이 검해졌는데요 이거 건드리니까? 뭐죠? <laughs> 아니 씨 미치겠네. 화면이 검해졌어. 오케이 솔킬 또 땄으니까 한 번 더 기회가 생겼어. 진짜 미치겠네. 디스플레이 캡처. 이게 나 아예 몰라. 응? 나 된 건가? 근데 저 됐죠? 아 이거였네. 아니 드디어 알았네. 근데 저 솔킬 세 번 사 미드 차이 보이죠? 지금 방송 설정을 하면서 텔포를. 아 씨, 개같네. 아.